이공일팔 십일월 이십일일 한국의 삶과 노동이 있는 열네 곳의 일터에서 지금 구십만에 육박한 민주노총의 조합원들이 적폐청산, 노조할 권리, 사회대개혁을 위하여 십육만이 일선을 놓고 사만의 대우가 거리에 나와 다시 머리띠를 두르며 힘차게 우리의 촉박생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김명환입니다. 투쟁! 오늘은 이 땅에 민주노총의 노동자들이 모든 노동자들의 노조할 권리를 위해서, 모든 비정규 노동자들의 정규직화를 위해서, 국민 모두의 노소득 보장을 위해서 노동조합의 우산 아래 있지 못할 너무도 많은 노동자들의 근로조건 악화를 막기 위해서 일손을 멈추고 함께 외치고 함께 투쟁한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민주노총이 오늘 총파업을 둘러싼 한국 사회 분위기는 엄중합니다. 보수 언론은 노조 혐오, 가짜뉴스를 찍어대고 청와대와 여당은 민주노총을 적대시하는 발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틈타 저 적폐 야당들은 정부와 민주노총의 싸움에 기름을 부으며 더욱 부추기며 치졸한 언사들마저 내뱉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은 표류하고 있고 문재인 정부의 개혁에는 빨간불이 켜져 있는 지금 그의 빈틈을 다시 저 재벌들과 적폐관료들과 수구 언론의 동맹들이 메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청와대법이 바로 지금 노동시간 단축을 아예 없던 일로 만들려는 탄력근로제 기관 확대입니다. 문재인 정부 그리고 지금의 집권 여당이 자신들의 밀어붙였던 시작도 하지 않은 주 사십 시간, 오십이 시간 상한제도를 아예 무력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탄력근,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 장시간 노동을 더욱더 길게 만드는 것을 합법화시켜주는 것입니다. 노동 강도가 늘면 당연히 우리는 바로 과로사에 직면하게 됩니다. 또한 단언컨대 탄력근로제 확대 개혁은 노조할 권리도 교섭하고 파업할 권리를 봉쇄당한 노조에 가입되지 않거나 못한 압도적 다수의 노동자들의 피해가 고스란히 전가될 것입니다. 재벌에 대한 개혁이 멈춘 자리에 재벌과 재벌의 청와대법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 묻지도 따지도 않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분명히 밝히고 엄숙히 선언합니다. 탄력근로제 확대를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가 직접 나서 노동계를 겁박하며 밀어붙인다면 오늘의 이십일 일에 우리의 투쟁을 바로 그것을 멈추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기계를 멈추고 일손을 멈춰서 노동법 개혁을 멈출 것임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투쟁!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 여러분, 오늘 총파업의 전선에서 어려움을 마다하지 않고 모든 노동자의 민주노총이라는 자부심으로 이곳에 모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민주노총이 전태일 정신을 계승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입니다. 노동삼권이 봉쇄되어 있는 백만 명이 넘는 교사 공무원, 노조로 단결할 권리조차 아예 박탈당하고 있는 이백오십만이 넘는 특수고용 노동자들, 노조는 고사하고 근로기준법조차 아예 적용받지 못하는 사백만이 넘는 영세 사업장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동지들, 바로 민주노총은 모든 노동자가 단결하고 교섭하고 파업할 권리를 보장받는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 쟁취와 노동법 개정을 위해 일손을 멈추고 투쟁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민주노총이 되묻고 있습니다. 촛불 정부를 자임한 노동 존중을 목소리 높여 외친 소득주도 성장만이 살길하던 문재인 정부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까? 청와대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까? 표를 구걸한 더불어민주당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까? 민주노총이 다시 되묻겠습니까? 되묻겠습니다. 책임을 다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한국 사회 복지 수준은 오이시디 꼴찌 수준이라고 합니다. 사회 안전망이 취약한 한국 사회의 국민전, 국민연금제도의 개혁을 위해서 자신의 일손을 놓고서 이 자리에서 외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또한 이 시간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약속을 지키라고 집단으로 곡기를 끓이면서 정부의 약속과 책임을 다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이제 다시 한번 민주노총은 바로 대국민 약속을 파탄내고 있는, 그래서 사회 양극화를 말로만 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부에게 이제는 민주노총이 사회적 책임을 다할 테니 그 책임을 당신들도 반드시 지라고 요구하겠습니다. 또한 여야를 막론하고 이른바 일자리 창출이라며 광주형 일자리를 연일 띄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노총에게는 또다시 기득권자라고 매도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광주형 일자리는 절반의 임금으로 지역 갈등을 유발시키고 또 다른 구조조정마저 예고하고 있는 나쁜 일자리 창출입니다. 또한 한국 사회의 자동차 산업의 미래마저 어둡게 할 것이라고 우리는 주장합니다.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 여러분, 오늘 동지들이 함께한 총파업 총력투쟁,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일만 몰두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 더 이상 지켜봐줄 수 없기에 결단한 투쟁입니다. 이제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과 노조할 권리 보장, 노동삼권을 봉쇄하고 있는 노동법 전면 개정에 이제 국회 발벗고 나서야 합니다. 이번 정기국회마저 아무런 소득도 없이 빈손으로 개혁입법을 통해서 쥐지 못한다면 이제는 저 국회가 우리 국민들에게 과연 있어야 할 존재인지를 모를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제 이 정기국회 민주노총의 개혁입법과 문재인 정부의 개혁을 막아내기 위한 힘찬 민주노총의 총파업이 이제 우리의 힘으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시작임을 선포합시다. 오늘의 총파업으로 새롭게 촛불로 만들어진 한국사회의 정의가 흘러넘치고 노동자의 위대한 투쟁으로 노동자의 총파업이 역사의 흐름을 바꿨음을 다시 한번 증명합시다. 아무리 공격하고 왜곡해도 구십만 민주노총이 넘어서고 우리 사회를 위한 진정성 있는 발걸음을 성큼성큼 디뎌 나갑시다. 혹독한 탄압에서도 노동자와 국민을 바라보며 투쟁해온 민주노총입니다.
탄력근로 기간 확대 저지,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 노동기본권 보장, 노동법 전면 개정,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과 연금 개혁을 위해 동지 여러분, 담대히 투쟁해 나갑시다. 가자! 총파업으로 세상을 바꾸자! 고맙습니다.